날씨 너무 뜨겁다. 이런 날 운동하면은 땀도 더 잘 나겠지? 쉬지 않고 하러 가야지.
잠깐! 웨이, 더울 때는 운동 쉬엄쉬엄.
왜 더울 때는 실내 운동하기.
아, 밤에도 너무 덥다. 에어컨 세게 틀어놓고 자야지.
잠깐! Wait! 실내 적정 온도 이십육 도.
웨이! 냉방병 조심하기.
아, 너무 덥네. 어? 근데 때마침 여기에 우유가 있네. 어, 근데 유통, 소비기한이 좀 지났지만 먹어도 될까?
잠깐! Wait! 여름철 소비기한 주의하기. Wait! 여름철 식중독 조심하기.
더운 여름 모두 모두 건강하게 보내요.
건강하게 보내요.